십구 절 말씀 통하여서 따라해 봅시다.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 십육 절에 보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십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 시작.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는데 그들이 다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았는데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뭘까? 아홉 명이 되지 말고 그 한 사람이 되라는 거죠. 너희는 예수께 돌아와서 감사하는 그 한 사람이 되라고. 그래서 그 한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면서 그 사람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도 한 사람이 되어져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또 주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삶 가운데 꼭 있는 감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위해서 갈릴리와 나사, 나, 사마리아 그 사이로 가시면서 어느 마을에 몸, 들어가게 되셨는데 그 마을에 머물러 있을 때에 저 멀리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이 그 마을에 계신 것을 보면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소리를 질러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멀리서 소리를 질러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나아만 장군 할 때 어, 말씀을 드렸죠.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형벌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그 부정한 사람이라고 해서 함께 있지 못했어요. 이 열 명의 사람들도 사회적 격리를 당한 상태죠. <laughs> 우리 격리 격리 그러는데 사회적 거리를 두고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은 말을 바꾸었어요. 뭘, 무슨 말로 바꾸냐? 원래 나병 환자들은 사람이 오거나 멀리 사람들이 가까이 오게 되면은 부정하다, 부정하다, 여기는 부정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세요. 그렇게 부정하다를 외치는 것을 의무로 지켜야 되는 사람인데, 예수님을 향하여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 외침 속에 예수님께서 그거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가서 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주라고. 원래 제사장에게는 나병, 나병 걸린 사람은 두 번 가게 되면 다행이에요. 한 번 가고 두 번 못 가면 그 사람은 평생 나병으로 살아야 돼요. 첫 번째 제사장에게로 갈 때는 뭐 때문에 가냐면 피부병이 났는데 이것이 부정한 나병인지 아닌지를 검진받으러 제사장에게 한번 가요. 가고서 나병입니다 하면 이제 격리가 되어져서 사는 거죠. 그러다가 나으면 이제 나았다 나았다 싶으면은 다시 제사장에게로 가가지고 이제는 확증을 받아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고 일터로 돌아갈 수 있는 그렇게. 이 사람들은 한 번 제사장들에게 가보고 다시는 못 갈 줄 알았어요. 평생 내가 나병으로 살아야 되는, 불치병을 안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사람으로 여겨졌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너희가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가는데 가는 도중에 나음을 입게 된 거예요. 자, 십사 절 있는 말씀 읽어봅시다. 십사 절에 십사 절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이 감사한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셨냐면 따라합시다. 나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습니다. 한 번 더, 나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외치는 것을 그들이 부정하다고 말하지 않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불쌍히 여겨 달라고 하는 그 말을 예수님은 들으시고 그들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 제일 앞에 보면 보셨다 그랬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보시지 않고 멀리 있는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향하여서 시선을 돌리셨다는 거예요. 그들을 바라보셨다는 거예요. 언제? 주님을 향하여서 고쳐달라고 할 때, 소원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여서 외칠 때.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서 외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외치는 그 외침을 주님께서는 귀담아 들으세요. 삭개오 보세요. 예수님을 그냥 한번 얼굴을 봐, 봤으면 좋겠다, 예수님을 만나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돌 감람나무 위에 올라갔는데도 예수님 그 마음을 보셨어요. 그에게로 다가오시는 거예요. 소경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에도 어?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고 소리를 쳤는데 제자들이 뭐래요? 소리 지르지 마, 시끄럽다고, 떼끼, 시끄럽다고 막 이렇게 어? 야단을 치고 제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해요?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향하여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내가 외칠 때 반응하시는 분. 외친다는 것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나에게 새로운 일을 하신다. 할렐루야. 주님은 나를 고치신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 주님을 향하여서 외치는 자, 주님을 향하여서 그 믿음을 고백하는 자. 여러분, 다니엘 기도회는요, 주님이 내 마을에 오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교회에 오시는 거예요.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는 불치의 것, 내 머리로는 안 되는 것들, 내 생각으로는 안 되는 것들, 내 바램으로도 되어지지 않는 것들, 그런 것을 주님을 향하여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라고 하실 때 주님은 여러분을 바라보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시는 주님이시라는. 뭐라 그랬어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 몸을 보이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 한 명을 포함한 열 명의 환자들이 전부 다 주님께서 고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제사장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 믿음 가운데 열 명의 사람들이 다 나음을 입은 거예요. 언제? 믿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들에게로 향하여 갈 때, 성경은 십사 절에 분명히 말씀해요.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 응답이라고 하는 것이 즉시 이루어진 응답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손을 얹어서 바디매오에 안수하고 고쳐서 즉시 이렇게 낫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그 응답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고 믿음으로 행해서 갈 때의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즉시 응답을 받을 때도 감사해야 되지만 지금 아니라 조금 기다리고 기다리고 믿음으로 행해 가면서 받는 응답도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해요. 아브라함도 그러잖아요. 어? 사라를 통해서 낳는 아들이 네 아들이라고. 내가 너에게 주는 아들이라고. 내가 너에게 준다고. 그렇게 말씀한 아들인데 몇 년 뒤에, 이십오 년 뒤에 백 세가 되어서 어? 이스마엘을 낳고 뭐 이러, 이러다가 마, 나중에 뭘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는 조급하게 굴지 말고 성급하게 굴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겠다고 했으니 여러분 그 약속의 말씀이 있을 때 여러분 그저 믿음으로 순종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여정 가운데 주님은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고침을 받았어요. 언제 고침을 받았어요? 믿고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유, 즉시 응답이 아니면은 아닌가 봐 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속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드시 정확한 때, 할렐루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심을 여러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 가시는, 앞으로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다가 어? 고침을 받은 거예요. 깨끗함을 너무너무 사람 놀란 거죠. 오, 얼굴이 깨끗해졌다고. 어? 사실은 이들은 성대도 잘 소리가 안 나는, 성대도 막 상해가지고 소리도 안 나는데 마음껏 소리를, 애써 소리를 주님이 들으시도록 그렇게 소리를 질렀고, 손과 발, 발에 고름이 생기고, 어? 그러면서 어? 발가락도 떨어지고 손가락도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그러한 피부였는데 나은 거예요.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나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야, 이게 긴가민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하나님께서 확실히 주시는 것임을 알도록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우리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우리 제 사람을 봤는데 첫눈에 저 사람이다 싶더라고요. 말 한마디 섞어보지 않았는데 <laughs> 어, 저 사람이다, 그런 확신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예? 만나고 또 데이트하고 이렇게 예? 이렇게 해보니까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기도한 대로 주시는 거예요. 아유, 어? 그대로 주실까? 여러분, 그렇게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그런 소망을 주셨고 그런 기도의 제목을 주셨으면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깨끗함을 받았는데 이들은 알았어요. 왜냐하면 주께서는 고치신다는 믿음을 가졌고 그들이 고침을 받았는데 이것은 주님께서 고쳤다, 할렐루야, 그런 확신이 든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어떻게 해요? 큰 소리로, 다시 큰 소리로. 이제는 고침을 받았으니까 진짜 마음껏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뭐냐면 돌아서 오는 거였어요. 누구에게로? 예수님에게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물어요. 아홉 명은 도대체 어디 갔냐고. 어떻게 한 사람밖에 없냐고 하는데 그 한 사람에게 뭘 주셔요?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자, 십구 절에 있는 말씀 읽어봅니다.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에게 주신 것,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주님은 뭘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물론 몸의 질병을 고치는 것, 불치의 병을 고치는 것도 주님이 원하신 거였어요. 근데 아홉 명은 왜 안 왔냐고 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에는 주님은 뭘까지 주시길 원하셨던 거예요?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구원까지, 영육이 다 구원함을 하나님께서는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영육이 나음을 입고 깨끗함을 입고 구원함을 입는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아까 십육 절에 처음에 읽었던 것처럼 감사하러 돌아온 사람. 여러분, 감사는요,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 앞에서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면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왜 감사하지 못하냐면 어, 주, 제사장들에게 예? 보이고는 그냥 자기 갈 길을 가는 거예요. 그 일을 누가 행하셨는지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구원함을 받은 사람, 믿음의 성도들은, 주님이 택하신 자들은 오늘 이 한 사람일 텐데, 이 한 사람처럼 영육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돌아보는 일들이에요.
하루를 돌아보는 일들이에요. 일주일을 돌아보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감사의 제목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네. 여러분, 고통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코로나도 여러분 하나님 허락하시지 않고 되어지는 일이 어디 있어요? 그 속에서 우리가 내 믿음의 진실함을 보게 하시고, 뭐 비대면으로 하고 영상으로 하다 보면 지금처럼 똑바로 자세를 하나요? 또 자세가 흐트러지기도 하고 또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급한 전화 다 그러진 않겠지만 우리의 믿음을 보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교제의 소중함도 알게 하신 거예요. 모이는 것이 참으로 소중한 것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나달갱이 같이 흩어져 있으니까요, 믿음이 자라질 않아요. 서로 격려도 해주고 칭찬도 해주고 믿음의 동기부여도 해주고, 주님이 이렇게 소망을 주셨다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서로 믿음의 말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서로 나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않은 것이 없음을 여러분 늘 생각하며 감사하는 자가 바로 구원받은 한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잠시 머물러 돌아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제 갈 길 가는 거예요. 내 집으로 가는 거예요. 내 일터로 가는 거예요. 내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 하나의 차이가 구원의 차이였어요. 그 하나의 차이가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자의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항상 감사의 시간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매주 감사헌금을 드리면 좋겠어요. 어? 금액에 상관없이 그 시간이 뭐 어떤 시간이냐면 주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살피는 시간이, 잠시 돌아보는 시간이고 주님을 향하여서 가는 시간이. 여러분, 주님을 향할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한 시간이. 그래서 감사, 감사의 제목을 늘 찾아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에 감사하는 것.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오늘 우리 찬양도 불렀지만, 예? 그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이 뭐냐?
여러분, 뭐 골치 아프게 생각할 거 없어요. 너무 특별한 걸 생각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범사에 감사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저 범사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 보니까 all circumstance, circumstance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환경에, 모든 환경, 어떤 환경에서도 너희는 감사하라. Give thanks. Give thanks. 감사를 주께 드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까. 그러니까 바꿔도 입 딱 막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Thanks를, 감사를 주께 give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예요. 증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돌아볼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동 문학가 우리 소파 방정환 그 집에 강도가 들었어요. 강도가 막 위협을 해가지고 응? 돈을 달라고, 돈을 꺼내라고, 응? 꺼내놓으라고 <laughs> 이래가지고 이 방정환 쌤이 삼백구십 판을 이렇게 내어주는 거예요. 응? 주면서 그러는 거예요. 여보시오, 도둑 선생님, <laughs> 내가 삼백구십 판을 주는데 받을 때 그래도 고맙다고 인사는 해야 되지 않냐고. 그러면서 이 도둑이 좀 당황했지만 <laughs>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하면서 마지못해 그래, 에이, 고맙소 하면서 그걸 받았어요. 얼마 뒤에 이 도둑이 잡혔어요. 경찰서에 붙잡혔고 또 어? 누구네 집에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이 선생님도 그 경, 응? 경찰서에 간 거예요. 가가지고 이 사람이 당신의 돈 삼백구십 판을 응? 빼앗은 것이 맞냐고. 근데 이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아니라고, 나는 빼앗은 적이 없다고. 빼앗았다라고 빼앗, 빼앗, 빼, 빼앗은 사람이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하겠냐고. 내가 삼백구십 판을 줄 때 저, 저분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하면서 말을 하고서 받아갔다고.
그래가지고 어, 빼앗은 게 아니고 훔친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경찰이 어떻게 해요? 그 도둑을 풀어줬대요. 그리고 나중에 이 도둑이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집에 일을 하는 그런 집사가 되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감사는요, 감사는 너무나 귀한 거예요. 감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기 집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대로 자기 가고자 하는 길을 가는 아홉 명의 사람들에게는 줄 수 없는 구원을 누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아홉 명의 사람은 어디 갔냐고. 겨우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돌아왔고, 돌아와서 감사하는 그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를 잊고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감사하고, 한 주일마다 감사하고, 또 이렇게 절기를 맞아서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한 사람이 되어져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한 주님을 기쁘시게 하니까 뭐예요? 구원을 선물로 주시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한 게 뭐 없잖아요. 와서 그냥 감사한 것밖에 없는데 그 감사가 구원의 선물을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오늘도 감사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감사를 마르게 하지 말고, 감사를 보류하지 말고, 또 감사를 잊지 말고, 감사했던 이 한 사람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 늘 감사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은혜, 치유해 주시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늘 함께하는 우리 월드 드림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풀어 주신 은혜